나의 영상 많은 사람들한테 노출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 때 많은 사람이라는 말을 내 채널의 대상이라는 말로 바꾸면 훨씬 훨씬 쉽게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나의 대상 누군지 잘 분석하고 잘 고민한 사람들이 만드는 영상을 어디서 노출할 수 있는지, 어떻게 노출될 건지 이미 잘 알고 있어요. 채널의 이상적인 대상을 분석하는 거 사실상 생각보다 되게 간단해요. 여기서 성공하는 사람들이랑 성공하지 못하는 유튜버들이랑 갈려져요. 나의 채널의 영상을 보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잘 상상되시나요? 안 되면 아직까지는 초보 유튜버예요. <laughs> 그런데 괜찮아요. 어떻게 하실 수 있는지 아주 쉽게 보여드릴 수 있어요. 자, 나의 채널의 이상적인 대상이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내 영상을 보는 사람 나이가 대충 어떻게 되는지, 10대, 20대, 30대 초반, 40대 후반, 이것부터 나이를 좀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에 나의 영상을 보는 이유가 뭘까? 뭔가를 배우고 싶은 건가? 아니면 하루 종일 힘들게 일을 하다가 이제 힐링 타임으로 나의 영상을 보는 건가? 그 사람이 나의 영상을 보는 정확한 이유가 뭘까? 꼭 고민해 보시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이 평상시에 어떤 취미를 가지고 있는지, 어떤 것들을 좋아하는지 잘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경제 상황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어떤 기계로 나의 영상을 보고 있는지 이런 것도 꼭 고민해 보셔야 돼요. 나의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도대체 어떤 사람들일까요? 리스트를 만들고 이런 것들을 고민하지 않는다면 영상 만들 때 누구한테 얘기를 하고 있는지 모르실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교육 유튜버라면 쇼츠를 노릴까요? 아니면 피해야 할까요? 저는 교육 유튜브 채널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채널에서는 적극적으로 쇼츠를 피하고 있어요. 왜일까요? 한번 이 영상 멈추고 생각해 보세요. 왜일까요? 쇼츠를 보는 사람들이 어떤 마음을 잡고 쇼츠를 보는 건가요? 어떤 심리 상태에서 쇼츠를 보는 걸까요? 쇼츠를 보는 사람들이 메모장 꺼내놓고 연필 들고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들이에요? 쇼츠를 보는 사람? 아니면 아, 하루 너무 힘들었다, 피곤해, 그냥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영상 보자, 이게 쇼츠를 보는 마음의 상태죠. 다 그렇지 않지만 쇼츠를 볼 때는 그냥 아무 생각하고 싶지 않고 그냥 눈으로만 영상을 즐기고 싶은 거예요. 쇼츠를 통해서 뭔가를 배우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아예 그냥 재밌게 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long-form 콘텐츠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람들이 보고 있을까요? 조금 더 집중 잘 되고 열심히 해보겠다 하는 마음을 잡고 영상을 보는 거예요. 이게 완전 다른 심리 상태예요. 그래서 나의 유튜브 채널의 대상 아바타 만든 다음에 어떻게 영상을 준비해야 되는지를 아주 쉽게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영상을 올릴수록 그 사람들이 댓글을 남겨주고 생각했던 대상과 실제로 나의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그 두 가지를 비교해서 조절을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나의 채널의 이상적인 대상부터 분석하고 그 다음에 영상을 만드세요. 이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하시면 좋은 영상 만들게 될 거고 사람들이 댓글을 많이 남겨줄 거예요. 댓글을 남겨줄 때 많은 사람들이 하는 실수가 있어요. 그 실수를 알고 싶으시면 이 다음 영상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은 시간이 없으시면 이 다음 영상을 나중에 볼 동영상이라는 플레이리스트에 저장해 주세요. 시간이 되실 때 커피를 마시면서 한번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게 이 채널, 즉 존쌤의 유튜브를 가르쳐주라에 큰 도움이 되거든요. 감사합니다.